Hãy subscribe cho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 bỏ lỡ những video hấp dẫn 7시요 7시 7시에 도착합니다 전도항에는 이거 <laughs> <computers> <laughs> <왜> 데리고 왔어요? 우와 꽃들 어제 잡은 거예요? 잘 데리고 가요 어... <S, <S> 영역은... <S> <S> realmente... 아, 우리 옆요 강주를 내려갑니다. 니연 <laughs> <laughs> <미안>, 뭐 봐? <웃음> 바다. <웃음> 바다. 고 너도 지 미연아, 그냥 손한 흔들면 돼. 아, 다고간알았 <laughs> <강추> <laughs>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해에서 편하게 쉬세요. 네, 사랑합니다. <laughs> 손이 안 보이네. <laughs> 네, 요 진도에 후반하겠습니다. 대에서 부디! 부디! 무사히. 역시, 멀리 아무도 안 합니까? 죄송합니다. 하는데도? 곧 나올 거예요, 곧. 곧 밑으로, 아니, 위로. 다시 먹어야 돼요. 아하. 러브 샷 어, 물을 러브샷하는 광경을 보고 계십니다. 미하려고 먹냐? 네, 밑으로 가 아닌 위로 뿜어내신답니다 <laughs> 아니 밑으로 도안 위로요. 아래너 그럼 드셔도 되죠. 그럼 야셔죠 그럼 드셔도 죠 그럼 드셔도 되죠. 그럼 드셔도 되죠. 그 그럼 다리 어딨어? 봉지 봉지 여기 있었구나 봉지도 여기 있었구나 아, 여기 있습니다 무사히 <laughs> 그 저희 신도에서 만나요 이게 예. 예, 뭐예요? 저기 중학생 친구들은 지금 빵을 먹고 계십니다 재력이 아전 그냥 빵이 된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먹고 나서 밑에가 아닌 위로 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도 열심히 아이고. 먹고 있어요. 우리 무사히 무사히 Solar. 진도에서 만나요. 무사히 진도에서 만나요. 푹 주무세요. 시인도 푹 자요. 안녕. 이따 만나요. 어, 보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최고의 구독자, 구독자. <laughs> 와우, 와우. 여도무사히 만나. 안녕! <laughs> 안녕 <laughs> <laughs> <laughs>

승객 여러분께서 는차이 편한 것같의신 분이 드폰 사용을 자주시니다 아울러, 에이플렉스, 캐멜리 5명, 승객분들은 가석 뒤편 2명씩 보관하도록 확인해 주시기 바니다 또한 보아요가 이동해 주시기 바습니다 다시 한 번, 승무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의 쾌적하고 즐거운 여행될수 있도록 저희 승무원 엔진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 여러분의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꼭 무사히 진도항에진도항에서 밑으로 뿜읍시다 네, 뭐 먹는다고요? <목시> 이로 <이리> 말고요. 뭐 <이름이>, 먹는다고요? <목시> 이야기, <목시> 이야하고있요 장경현 <목시> 집사님 인사하세요. 만 <목시> 장경현 집사님? 인터, 대표 인터뷰? 대표 인사. 어우, 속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나가. <목시> 건강하게 진도해서 만나요. 네. 안녕. 이상, 제주도 마지막 바다입니다. 음. 안녕.